아까 처음 거만 써주세요.
이렇게 됐지만 이게 다 저희 팀 선수들이
우리가 가르친 사람들이 다 점수.
레이업 제가 가르쳐드렸는데 확실하게 7개 보는 전 하고.
정말 네가 집중해서 쐈으니까 90이 나오잖아. 그리고 민석이 나와서 이거 받아가세요.
Free throw를 쐈을 때 좀 많이 흔들렸거든요, 이 슛이. 그래서 이럴 바에는 좀 일정하게 날아가는 좀 백보드를 한번 해보자. 그렇게 했더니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진짜 기계처럼 딱 쏴니까 들어가더라고요. 집중력 있게 좀 쐈어요. 시즌 때도 그렇게 좋은 성공률 유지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농구 가르쳐 줄 거고요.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밝아요. 긍정적인 에너지.
재능이라고 할 수 있고. 원석이 밝아요. 재능이 뛰어나진 않아요. 그쪽으로는 차라리 차민석이 좀 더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넌 뭐야? 잘 먹잖아.
네, 아무래도 재능이 있다면 먹는 쪽이 아닌가.
먹방 BJ 하면 잘할 거야. 나 재능은 뭐냐?
롤을 잘해요.
예, 보이셨죠? 이게 재능이에요.
어제 제가 어디
몇 살 차이가 나던 놀려 먹고 편하게 대할 수 있는 이 재능.
옆에서 직관을 했는데
내가 PC방이라는 곳을 한 7년 만에 처음 갔습니다. 7년 만에 갔는데 많은 것이 변했더라고요. PC방이 아니라 식당이던데.
형만의 재능.
딱히 없는데.
저 있습니다. 저 요리요. 요리 좀 합니다. 저 요리.
잘하는 거야? 하는 걸 좋아하는 거야?
잘해요. 네, 하는 걸 좋아해서 하다 보니까 잘해졌어.
보통 자기 입으로 이렇게 잘한다 얘기 잘 안 하는데. 할 게 없으면 어떡하죠? 쉬는 걸 잘하는데.
진짜 재미없어요. 어떻게 해요?
집에 혼자 있는 거 잘해요.
성원이 형은 뭘 잘합니까, 형님? <laughs>
저 혼자 노는 거 잘하는데.
성원이 형 재능이에요. 집에 혼자 있는 거 진짜 좋아해요.
아, 좀 닮은 사람 좀 잘 찾아요. 제 생각이에요. 근데 얘기하면 사람들이 좀 약간 에? 하긴 하는데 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닮은 사람
진득하게 봐서 그 딱 세부적으로 분석을 해야 돼요. 잘 찾거든요, 제가.
그러면은 새로 오신 성모 형. 그래, 저 한번 생각.
무표정 한번 해봐. 아, 예를 들어봐. 아, 연예인 그 배우 중에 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배우 그 적었어요.
그 약간 나이가 좀 있어. 한 40대쯤 있는데.
예?
잠깐만요, 검색 찬스. 최원영. 좀 안 닮았나? 최원영이라고 한번 봐주세요.
카메라 들어오니까 이거 성공하네요.
맞죠? 이게 아무나 못하는 건데.
아까 처음 봐서 써주세요.
오! 오! 제가 잘하는 거죠.
딱 이 부분만 잘라서 올려주세요.
나만의 재능.
어? 나 보니까? 어? 나만의 재능.
재능 뺏어가 왜? 어?
나만의 재능.
나만의 재능. 승욱이의 재능은 그거죠. 분위기 싸하게 만드는 거. <laughs> 재미가 없어요.
정현이 형 재능은 그 싸움도 포용해주는.
그것도 재능이에요. 그것도 재능이에요.
<laughs>
마음이 좋다.
저요?
네, 많이 약해요.
아직 많이 약하죠. 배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현이 형한테.
아직 멀었어요. 자기만의 개그 코드가 있어요. 최근에 본 적이 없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거 없는데 있다고 하는. 저는 얼굴이 재능이죠.
그렇다고 합니다.
재능 낭비를 안 해야 되는데.
저는 모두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건 맞아요.
긍정적.
전 낙천적인 성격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재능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 에너지 레벨 높지. 쇠질하는 거를 알려주고 있어. 쇠질, 쇠질, 웨이트.
베이비들한테 웨이트를 알려주신다고.
베이비, 그러니까 적합하지 않아.
힘, 파워풀.
흥민이 형도 약간 저랑 비슷하신 게 부정적인 말씀을 하시는 걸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좋은 정말 나이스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좋은 친구야.
밥 함께 하시죠. <laughs> 나이스한 성격의 소유자가 아니실까. 흥민이 형. 준이가 아직 좀 많이 부족해서 아직 좀 배울 점이 많은 아이예요. 뭐 저도 배워야 될 게 많지만.
저요?
영어를 잘한다 해.
뭐라 했지 아까? 상황마다 적응을 잘하는 것 같아요. 차차.
진짜 찐 막내가 들어오면 저도 좀 기분이 좋았던 거죠. 저도 처음에 들어왔을 때 TV에서 보던 형들이랑 운동하니까 되게 낯설어 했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었어요. 들어오자마자 한 일주일 되니까 형한테 yo 왔어 이러더라고요. 저한테. 이게 적응을 잘한 겁니까? 적응을 잘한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그죠?
얘 나름대로 적응을 잘하는 거네.
아, 오히려 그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오해하지 마세요. 예의는 지켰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랬던 건가 싶기도 하면서 제 자신을 좀 반성하게 되는.
예의 지키면서
친근하게 다가가려고 그랬다.
동혁이 형 보고 싶다. 요즘에 동혁이 형 생각 많이 나요.
영상 편지 한번 해.
영상 편지. 지금 좀은 하고 있겠죠.
그거 한다고?
수료했어.
화생방.
수료했다고 수료. 수료 모르는구나. <laughs> 뭐라 말해줘야 되지? 훈련병 시절이 끝나고 이제 자대 배치 갔어.
화생방 하셨겠네요. 물어봐야겠다.
성모 형이랑 친하죠? 저희 또 울산 선배. 가까워졌습니다. 골프도 잘 치고요. 그다음에 롤도 조금 잘하고 뭐 이 정도. 노래도 잘해요.
노래 잘해?
아니. 노래 한곡 해주세요. 성대 폴킴. 성대 폴킴이요?
동엽이 형이 진짜 노래 진짜 잘해요. 신인 때 저 대학교 때 보러 갔는데 그 소주 한 잔이 나오는데 꼭 영상.
팬들이 정말 좋아하는 영상이죠. 유튜브가 활성화되지 않은 당시. 예전에 블라인드 싱어 했었단 말이에요, 저희. 그걸 아는 사람 저밖에 없죠, 지금. 블라인드 싱어. 그 이벤트에서 하는데 가리고 누군지 맞춰보세요.
최근 들어서 주차를 좀 잘하는 것 같습니다.
성모가 옷을 잘 입어요.
아니.
약간 홍대병이 있거든요.
홍대병 아니야? 홍대병 아니잖아요.
홍대병 아닌데 약간 스타일 있어.
그 스타일 알지?
자기만 확고한 예술가의 혼이 있어.
옷을 잘 입어.
인정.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지가 살짝 지딘 줄 알 때가 있거든요.
뭔 소리야?
막 모자 페도라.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최성모, 정현이 형. 정현이 형.
정현이 형이
패셔니스타 KBL.
아니요, 저는
인스타에 안 올려요. 그러면 협찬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럴까봐.
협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송도 요즘 하고 하다 보니까 말을 좀 잘한다. <laughs> 대학 때도 뭐 하면은 발표 제가 한다 그러고, 뭐 스피치 이런 거 있으면 가서 준비도 해서 해보고, 뭐 웅변대도 군대 가서 나가보고 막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남들에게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는 그래도 조금의 재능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학생들이 엄청 좋아했죠. 관광열차 타야 되는데 자기가 운전을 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일반 학생들은 다른 수업도 많은데 얘가 이거 이렇게 나서서 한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했죠. 저 MBTI가 원래 ENTJ였는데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 INTP로 바뀌었습니다.
그년이 새로운 별명이 그년 업고 튀어. 변호사 닮았다고 자기 입으로, 저희가 한 말 아니에요.
저 그년이 형 그 이 머리 스타일 잘 하고 저 그 여기 요 상단에다가 그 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 아펠리오스 띄워주십시오. <laughs> 진짜 똑같으니까. <laughs> 이거 상단으로 띄워주십시오.
여기는 선수단 선수들입니다. 네. 서로 반갑게 인사하고요.
눌러서 치면
하나, 하나, 하나.
대고 있는 거야. 그럼 공이 일로 오겠네.
왼손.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살살, 살살. 그렇죠.
오케이. 어이 좋아.
길게. 예. 샷.
오케이, 태상이 형 락다운.
이 스티커 어디서 하셨어요?
혹시 아까 맨 처음에 골 넣는 그 하이라이트 그 안 나왔어요? 우리 스테판 커리 그 안 나왔어요?
스테판 커리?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까 나왔나요? 첫 슛에 바로 딱 해가지고 그거 안 나왔어요. 아, 처음에 그게 오늘 하이라이트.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즐거운 시간 보낸 것 같고요. 이렇게 시간 내서 이렇게 찾아주셔서 저희가 더 감사함 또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런 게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아서 <laughs> 네, 뭐 슛 넣고 막 같이 이제 이렇게 교감하고 같이 뭔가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함 너무 많이 느껴가지고, 예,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하다는 말씀 뭐 직접 드렸지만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드리고 싶고, 이런 기회가 아무쪼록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다솔이고 나이는 28살입니다. 센터 맡고 있고요. 포워드도 보고 있습니다. 워낙 신부 할 때는 진지한 편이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미안하긴 하네요. 네, 초반부터 저만 따로 진지하게 잘 가르쳐주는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일 잘생긴 그분께서 네, 가르쳐줘서 잘 감사하게 배우고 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처음 오긴 했는데 뜻깊은 시간 주시고 다음에도 더 기회를 줘서 경기 구경이랑 뭐 훈련도 더 많이 배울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화장실 갔어.